네, 안녕하세요. 레인메이커 김도영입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작업을 계속 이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주말에 제가 쉬고 이제 다시 월요일이 왔어요. 그래서 7월 6일, 오늘이 16일차 작업이고요. 16일차. 기온은 오늘은 좀 덥네요, 날씨가. 기온이 지금 30도. 날씨가 지금 좀 더운 관계로 에어컨을 일단 켰습니다. 에어컨 켜고 지금 방문을 좀 열어놓은 상태인데 냉기가 조금 들어와서 조금 그래도 식혀진 다음에 작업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녹음을 막상 또 시작을 하고 나면 무지하게 더워지거든요. 아무튼 오늘도 솔로 recording을 계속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제 마이크 세팅을 제가 조금 바꿨습니다. 그 전에 이제 기타 녹음을 할 때에는 이제 같은 수직선상의 위아래로 위치를 하게 만들었었는데 지금은 좀 약간 양옆으로 띄어놨죠. 그리고 높이도 지금 좀 위쪽으로 옮겼고요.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서 녹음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녹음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며칠이죠? 오늘이? 네, 7월 6일 월요일이고요. 오늘 아까 작업을 제가 써놓고도 지금 기억을 못합니다. 자, 16일차 녹음이었고 기타 솔로 녹음이었는데 일단 녹음을 다 끝냈습니다. 뭐 잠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렇게 이제 녹음을 끝을 냈고요. 뭐 특별한 일이 있지 않은다면은 이 지금 녹음한 트랙을 그대로 이용을 해서 이제 믹싱 작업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믹싱은 뭐 내일부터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녹음한 시점에서는 하루 정도 이제 지나서 다시 들어봐야지 좀 어색한 부분이나 아니면 뭐 또 수정을 해야 될 부분이 생기지 않는 지금 이제 확인도 하고, 이제 녹음 작업을 하는 단계에서는 워낙에 제가 이걸 반복해서 많이 계속 듣다 보니까 귀가 좀 이제 피로해진 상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루 정도 지나서 다시 들어보고 크게 문제가 없으면 이제 이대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 테이크를 이제 거치면서 제가 기타 솔로를 좀 다듬었고요. 이제 믹싱하고 마스터링 작업만 남아 있는데, 그래서 믹싱에서 좀 소리의 밸런스를 제가 원하는 그런 느낌이 나도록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한테는 가장 큰 일이었었던 지금 거의 16일 정도에 걸쳐서, 물론 뭐 하루에 한두 시간 이상씩 녹음을 더 이상, 그러니까 더 많이 하고 싶긴 했었지만 이제 시간적으로 좀 여유가 없다 보니까 1시간에서 한 2시간 정도씩 작업을 물론 하긴 했고, 기타 솔로 부분에 거의 한 3, 4일 정도를 소요를 한 것 같아요. 시간으로 따지면 한 6시간 되려나? 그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기타 솔로 연주곡이다 보니까 솔로의 어떤 표현에 가장 좀 중점을 두고 녹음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나올지 저도 기대가 되고요. 아무튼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를 해서 작품을 한번 잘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음 작업 끝.